안녕하세요, 위블맨입니다. 올 시즌 마지막 메이저 대회 US오픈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보통 개막을 앞둔 주에는 예선과 선수들의 연습, 여러 행사들 정도만 볼 수 있었는데 올해는 개막 전주부터 도파민 터집니다. 바로 새로운 혼합복식이 열리기 때문인데요. 애초 메이저 대회에서 혼합복식은 본선 2주차에 열리지만 스타 선수들이 참가하는 일이 드물다 보니 그동안 관중은 저조하고 시청률은 낮은 등 이래저래 관심 밖이었습니다. 그래서 US오픈은 올해부터 혼합복식 체계를 대대적으로 개편했습니다. 단순히 시기만 옮긴 게 아니라 경기 방식도 크게 바꿨습니다. 16강 토너먼트로 딱 이틀만 진행하는데 8팀은 남녀 선수의 단식 랭킹 합산 순으로 나머지 8팀은 와일드카드로 선발합니다. 복식 랭킹에 따른 참가와 시드 부여를 폐지한 건데요. 특히 어드밴티지 없이 4게임 3세트제로 형식을 축소하고 3세트로 넘어가면 10점 매치 타이브레이크로 승부를 결정합니다. 대신 결승은 기존 방식과 똑같이 6게임 3세트제로 진행합니다. 우승 상금은 100만 달러로 지난해보다 무려 5배나 뛰었습니다. US오픈은 먼저 지난해 이 형식으로 이벤트 대회를 열어봤는데요. 당시 치치파스 바도사, 키리오스 오사카, 쉘튼 고프 등 흥미로운 조합이 많이 출전한 덕에 선수와 팬 모두에게 호평을 받았고 시청률도 높았던 걸로 알려졌습니다. 시범 경기가 대성공하자마자 이듬해 곧장 체계를 뜯어고친 건데요. 올해는 출전 명단이 더 화려합니다. 남자 세계 1위 야닉 시너, 2위 알카라스를 비롯해 톱5가 모두 출전하고 조코비치도 단식 이전에 혼합복식으로 오랜만에 등장합니다. 여자도 시비옹테크, 페굴라, 안드레예바, 리바키나 등 톱10 가운데 6명이 나옵니다. 조합도 흥미로운데요. 단식 랭킹 합산에 따라 페굴라 드레이퍼, 프리츠 리바키나가 각각 1, 2번 시드를 받았습니다. 이 밖에 알카라스 라두카누, 루드 시비옹테크, 조코비치 다닐로비치, 메드베데프 안드레예바 조합 등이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사실 오롯이 선수들의 의지로 맞춰진 조합이라기보다는 주최 측, 매니지먼트, 스폰서, 국적 등 다양한 이해관계가 얽혀 복식팀들이 만들어졌는데요. 이 탓에 우여곡절을 겪은 선수들도 있습니다. 시너는 애초 엠마 나바로와 함께 출전할 예정이었는데요. 두 선수는 어떠한 친분이나 교류도 없었지만 주최 측 주도로 조합이 만들어진 걸로 전해졌습니다. 그래서 호흡이나 전망을 묻는 질문에 시너의 반응은 애매했었는데요.
I don't know really what to say. No, hopefully it's gonna be fun, and I'm quite sure about that. The lineups are amazing. <laughs> Every lineup is just amazing to players, and I feel honored and happy to be also there in the lineup.
그래도 대회장에서 만난 두 선수가 대화를 나누고 서로 이런 농담까지 해서
I'm going to need you to just put in a good bit of work At the net, on the doubles court in the next month or so, and hopefully, you can kind of improve that part of your game because.
케미가 궁금했는데 대회를 불과 3일 정도 앞두고 나바로가 출전을 철회했습니다. 북미 하드코트 시즌 들어 단식에서 이렇다 할 성적을 내지 못하자 이번 주 대회 출전을 하는 걸로 계획을 바꾸면서 혼합복식 경기를 포기한 건데요. 이 탓에 시너는 부랴부랴 시니아코바와 짝을 맞춰 출전하게 됐습니다. 드레이퍼와 페굴라도 애초 각각 바도사, 토미폴과 짝이었는데요. 두 선수가 출전을 포기해 결국 남은 사람끼리 조합을 맞췄고 뜻밖의 1번 시드로 나오게 됐습니다. 지난해 시범 경기를 우승하며 혼합복식 개편의 1등 공신이 됐던 치치파스와 바도사는 결별 이슈로 2연패 도전을 포기했습니다. 사실 혼합복식 개편은 몇 달 전 전해드렸듯이 잡음도 좀 있었습니다. 복식 전문 선수들의 반발이 컸던 건데요. 사실상 혼합복식 출전길이 막히자 주최 측을 향해 흥행 논리만 따른 전통을 무시한 처사라고 강하게 비판했던 겁니다. 그러다 단식 선수들과의 신경전으로도 번졌는데 그중에서도 복식 선수들을 향해 노골적인 비판을 한 선수가 있었죠. 오펠카는 성명서를 발표한 복식 선수들을 겨냥해 대회 티켓을 한 장도 팔지 못하면서 대회 자원만 축내고 있다며 복식 전문이라는 말은 맞지 않고 그들은 그저 단식에서 실패한 선수라고 맹비난했습니다. 그랬던 오펠카도 비너스 윌리엄스와 함께 짝을 이루어 와일드카드로 혼합복식에 나오는데요. 16강을 이기면 8강 예상 상대가 자신이 비난했던 지난해 혼합복식 우승조가 될 수도 있어서 매치업이 성사될지 하나의 관전 포인트가 되고 있습니다. 신시내티 오픈 결승에 오른 시비옹테크는 저녁 경기를 마치자마자 곧장 뉴욕으로 이동해 다음날 대회 첫날 오후 경기에 나섭니다. 일정이 다소 빡빡한 상태라 US오픈 혼합복식과 단식을 소화하고 이후에 바로 코리아 오픈까지 나오려면 컨디션 관리를 잘해야 할 걸로 보입니다. 그들만의 리그였던 혼합복식이 뜻밖의 도파민 터지는 이벤트가 된 올해 US오픈. 여러분은 초대 챔피언을 어떻게 예상하시나요?